예, 시작하겠습니다. 2020년 10월 17일 노천사랑방 부산 금정점 1주년을 시작하겠습니다. 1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노천 회장님의 축하 말씀 듣겠습니다.
1주년 저도 축하드립니다. 네. 관계가 무량합니다. 요거 조금만 내리고 할게요. 왜냐면 2m 이렇게 안전거리 지키면 되니까. 먼저 부산의 해뜨락 요양원을 비롯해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상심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오늘 행사를 안전수칙에 준수하는 차원에서 마스크 꼭 쓰고 성공리에 행사가 잘 치러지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작년 5월 26일 날 쓰고 여기 처음 섰습니다. 그만큼 코로나가 바꿔놓은 시스템이 강력하다라는 뜻입니다. 진작에 그리고 더 빨리 여기 참석해서 제가 존경하고 은혜하는 우리 무해님 사랑방의 1주년 행사를 너무나 더 뜻깊게 축하해 주고 싶었어요. 금정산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알다시피 부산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서울에는 북한산이 제일 높듯이. 그래서 부산 사람들의 고향과 같은 산이 바로 금정산이라 생각해요. 영적으로. 거기에서 가장 빛나는 보석으로 1년 넘어 훨씬 더 넘어 어연하게 또 아름답게 오늘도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는 과정에 이렇게 늦었지만 1주년 축하를 하게 된 걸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 석정에 마르지 않는 샘처럼 저는 기독교인은 아니지만 요한복음 3장 4, 5절에 보면 묻습니다. 그 사도 바울급의 그런 사제들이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나이까 할 때 물과 성령으로 구원하나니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는 세상은 금생수로 시작되는 천부경의 대삼합의 궤입니다. 금생수로 시작하는 물결정체가 육각수예요. 그런 육이 전개해 나가는 소사이어티 세상은 이제 진짜 약물이 되는 우리 몸 안에는 골수, 척수 이렇게 뇌수라는 또 물이 있습니다. 영적인 영약을 얻을 때 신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위대함이 또 숨겨져 있어요.
그런 작업과 또 그런 영적인 고통들을 끌어내주고 해결해주면서 도와주는 도우미 역할을 하시는 분이 금정점에 계신 무예님의 아름다운 꽃입니다. 이분들이 할 일은 영적인 고통을 해갈시켜주고 또 영적인 아픔에 엉켜있는 많은 이들이 이분을 찾아와서 자문을 구하고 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해결사를 저희들은 체인지 아티스트라고 합니다. 경영의 능력이 있고 천도의 능력이 있으면서 어통을 자유자재로 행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분이 저는 팬데믹 현상에 어울리는, 경자년에 어울리는 그런 아름다운 보살이라고 생각해요. 또 경자년은 경자는 모두의 모든 것의 생명 덩어리란 뜻입니다. 자는 새싹, 시작, 태초, 힘참 이런 뜻이에요. 앞으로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까지는 지구촌이 너무나 큰 시스템을 몸살을 알아가면서 하나의 공동체, 하나의 인드라망, 하나의 통신망을 만들기 위해서 끝없이 끝없이 진화해 나갈 겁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거기에 1주년이 지났지만 늦게나마 축하를 드리고 동시에 이런 많은 보살들이 저와 함께 이런 팬데믹 현상, 의료, 교육, 통신 이 전체가 시스템 마비돼 버렸습니다. 어떤 상식도 통하지 않고 오로지 병겁과 병판이 다가오면 마지막에 직은 어통으로 삼고 업은 어통으로 끌어내라는 옛 정산 상제님의 말씀도 있었어요. 그렇다고 유튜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정산 도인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존경하는 어른이자 구한말에 위대한 그런 지구개혁가들이었어요. 그런 분들이 지금의 세상을 예단하고 예언을 했듯이 지금은 금생수 가을철에 약물이 되는 위대한 북방의 흑수 기운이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면서 영적으로 건강한 사회성을 갖춘 채 잘 사는 그런 세상을 도모함과 동시에 축하한다는 말씀으로 인사 말씀 갈무리하고 대단히 1년 동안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성장한다고 정말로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스승으로서 감히 드리는 말씀이죠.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운
맞아요.
진짜 마스터예요. 견뎌줘서 고맙고 버텨줘서 고맙고 이 자리에 서줘서 고마울 따름이에요. 금대봉의 석정의 황금색의 그 기운이 물고기가 함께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분하고 그 금대봉 아래 정정할게요. 금정산의 그 황금 물고기는 신령한 사람들 눈에만 보이는 진짜 신비로운 영적인 물고기입니다. 몇 번 보셨대요. 요 인사 말씀 이렇게 갈무리 할게요. 정말 축하해요. 이거 해주고 싶었거든. 또 덕이 있고 따뜻한 분이다 보니까 막 우와. 자, 병원장 일로 오세요. 그마도 일로 오고 치사에도 맡기고. 자, 우리 스태프들이 돌아가면서 교육장, 교육의 총괄 대장이신 배원장님이 덕담 한마디 해줄 거고, 또 사랑방 조합장인 우리 무의치산이 또 덕담 한마디 해줄 거고, 전국의 방장 머리입니다. 그마 저 머리가 또 한마디 덕담 해줄 거예요. 마이크 넘길게요. 긴장 푹 푸시고.
자, 무예방장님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 사랑방 연지가 그 1년이 넘었다 하는 것 자체는 그 1년 동안은 자기 연단의 기회였다면은 2년 차부터는 자기 연단한 그 가을 기운 자체가 이 세상 사람들에게 미칠 수 있도록 그렇게 구휼하는 그 운동에 참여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1년, 2년, 3년, 4년 지금 스승님 말씀도 계셨지만은 지금 우리가 지금 그 가는 그 길 자체가 물론 우리가 잘 살자는 그런 내용도 있지만은 이 세상 자체의 구휼이 가을 시대의 이때에 금정산 아래 그 금정점이 바로 부산에서 가장 우뚝 솟는, 또 전국에서 우뚝 솟는, 세상에서 우뚝 솟는 그러한 가을 기운을 뿌리는 그런 방장으로서의 길을 가기를 축원드리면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치사히 한마디.
예.
치사히는 항상 알죠? 건달식으로.
그 노천교육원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성백무애님 1주년을 <laughs> 정말 축하드립니다.
왜 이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니는 봉투를 어디로 간 거야?
앞으로도 행복. <laughs>
가장 아름다우신 이라면.
오늘만은
그렇지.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치사리처럼 인사말을 간략해야 되는 거야.
자, 다음 타자.
자, 우리 좋은 친구이자 벗이자 또 아름다움을 함께 나누고 있는 금화 저 머리에 대장님이신데 그래도 책임자 덕담 한마디 들을게요.
예. 네. 오늘 금정점 1주년 기념일을 하는 날입니다. 근데 사실은 한 3주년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우리끼리 소소하게 사실은 1주년을 하기도 했지만 노은회와 또 우리 노교의 큰 거목으로 자리매김하신 무애님이 1주년이라고 하니까 약간은 어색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노은회의 큰 거목으로 자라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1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 오늘의 주인공 마지막을 장식할 송백무예님을, 근데 좀 전에 병원장님이 구휼하고 발음이 좀 이상했어요.
아, 제가.
구휼. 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뜻밖의 그냥 스승님 오셔가지고 차만 한잔 하신다더니 <laughs> 카메라 보고 아까 너무 놀랐습니다. 아침 일찍 서둘러서 지리산에서 또 수원에서 또 각지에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스승님께 감사드린 것도 빠뜨렸네요. 스승 감사합니다. <laughs> 가을 되면 여행의 계절이라 하잖아요. 근데 제가 많은 여행을 다녔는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먼 여행은 머리와 가슴이 그 사이의 간격이 가장 먼 여행이라고. <laughs> 그거를 좁히는 여행을 노교에서 와서 평생 좁혔는데 이 노교에서 1년 몇 개월, 2년 몇 개월 동안 제가 좀 많이 짧은 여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해서 가장 행복합니다. 우리 노천교육원에서 흐르는 DNA가 저는 참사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DNA 잘 받아서 열심히 실천하는 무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얼마 전에 따님이 서울에 입성했지 않습니까? 당당하게 회계사 시험에 합격해서 좋은 성적으로 다 엄마의 배를 빌려준 공덕이라고 생각해요. 다 아이는 부모의 얼굴이고 제자는 스승의 본보기라 그랬거든. 이렇게 훌륭하신 제자를 둔 스승은 참 어떤 분인지 궁금해요. 네, 정말 멋있어. 그리고 믿음직하고 또 내일 우리 어통 또 전수식이 있잖아요. 딴 데는 명사적 단어로 어통만 존재합니다. 지금은 인지도 약해요. 괜찮아요. 그런 건 하나도 부끄러운 조건이 아니에요.
내면에서 나오는 그윽한 향은 만리까지 미친다 그랬거든. 말리면 지구를 뚫어요. 끝에서 끝까지 직선으로. 그래서 그 향기로움이 사람 살리는데, 그리고 떼돈을 버는데, 그리고 대명을 떨쳐서 고통받고 아파하는 사람들 사주를 다 찢어버리는 그런 멋있는 진짜 건달로 더 많이 성장해서 제가 3주년, 5주년 할 때 용돈으로 몇 억씩 줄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사랑방으로 지구 끝까지 한번 쫓아가 볼랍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려요. 축하합니다. 네, 네, 네.
금일봉전. 예.
금일봉까지는 아니고, 이거 정말 약소하지만 정말 미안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금정점 1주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